여기 10월 2일 날 여기 우리가 세력 포착이 되고 나서 여기서 매수했단 말이에요. 근데 며칠 떨어졌죠. 그죠? 떨어지더만 어때요? 세력이 돌아오면 주식은 내린다 그랬죠. 와 내리느냐? 지들이 매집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어때요? 주가가 급등 나와버렸죠. 지금 락 걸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수익률이 지금 3.4% 수익 중. 그죠? 그럼 언제 판다고요? 파는 거는 여위에 보이죠? 여위에 보이죠? 유직이 7,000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뭐 하느냐? 7,000원에 매도 주문해 놓으시면 됩니다. 7,000원에. 보이죠? 그죠? 7,100원인데 7,000원에 매도 주문해 놓으면 됩니다. 오늘 상한가가 7,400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7,000원의 절반, 상한가의 절반. 알겠죠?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7,000원 절반 매도, 그 다음에 7,000원 하고 그 다음에 상한가 절반씩 매도 주문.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세력이 돌아온 종목들은 반드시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수익 먹는 것도 물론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 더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주식은 반드시 올려준다는 사실. 그래서 세력이 돌아오고 나서 조금 기다리면은 이렇게 내려주면 내려줘도 겁먹지 말고 추가 매수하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반드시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세력 포착이 떴다. 그럼 무조건 절반만 사요. 제가 전에 말했죠. 저는 절반 500만원씩 1000만원씩만 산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500만원 1000만원씩 추가 매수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수익 먹는 겁니다. 한번 기대해 봅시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이렇게 하락하면 영원히 죽어버릴 건지 또 다시 갈 건지를 알지를 못해요. 그렇지만은 세력이 들어온 종목은 반드시 간다는 믿음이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주니까 매수해서 홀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잘 기다려 주시면 아마 7,000원에 여러분들이 팔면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7,000원에 매도 주문하세요. 7,000원에 매도, 그 다음에 한 파동 넘어가면 어디까지 또 갑니까? 여기 10,000원까지도 가는 주식이에요. 여기서 죽지 않죠. 그죠? 죽을 이유가 없는 주식이에요. 왜 죽겠어요, 지금? 죽을 이유가 절대 없는 거예요. 보이죠? 그죠? 한번 해먹으러 가려고 그러는 거라고요. 그리고 7,000원에 일단 여기 한번 팔고, 그 다음에 절반 팔고 나머지는 여기까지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제 보이죠? 그죠? 주식이 주봉상 봐도 바닥이단 말이에요. 쫄지 마라. 쫄 필요도 없고 기다리면 된다. 시간 없는 사람은 주식 투자하면 안 돼요. 시간 없는 사람은 뭐 해야 됩니까? 빠찡코 하러 가야 돼요. 일본 가서 빠찡코 하든지 뭐 강원랜드 가서 빠찡코 하든지 마카오 가가지고 빠찡코 하든지 빠찡코 하러 가야 됩니다.
자, 컨텐츠 허브 잘 기다려 봅시다.